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볼링 유재호프로입니다. 오늘은 2020년이 되기 전에 꼭 해봐야 할 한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내년에 2020년 8월에 미국에서 밸런스홀 규정이 바뀌게 되는데, 그 전에 밸런스 홀로 볼 모션을 바꿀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가장 큰 방법이 한 가지 있거든요. 모션홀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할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인사말로 말씀드렸듯이 뭐 이런 느낌이에요. 뭐 20대에 꼭 해봐야 될 뭐 101가지 뭐 이런 건데, 볼링은 제가 그냥 생각했을 때 이제 내년에 밸런스홀 규정이 미국에서 2020년 8월부터 바뀐다고, 그래서 그립을 하지 않는 그런 홀은 인정을 하지 않겠다. 뭐 아마 우리나라도 2020년 8월부터 바뀔지 조금 더 지나서 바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미국의 그 볼링 규정으로는 더 상위 규정이 USBC 미국 볼링 협회이기 때문에 아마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2020년 8월이 되기 전에 꼭 한 번쯤 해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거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할게요. 여러분 혹시 모피넬이라는 사람 혹시 아세요? 볼링 지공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프로 샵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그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지공의 뭐 레이아웃의 뭐 아버지, 뭐 또 뭐 dual angle 레이아웃이라고 또 그런 거를 또 그런 개념을 새롭게 정립해준 그런 약간 학자 같은 그런 분인데, 그 모피넬이란 분이 motion hole이라는 것을 소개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Hi, I'm Eric Moret. This is Carl Wolf of Carl and Warren's Pro Shop here in Saratoga Strike Zone in Saratoga, New York. As close to the grip center as possible. My positive axis point is 4 7/8 over in order for the ball to strike. If I was looking for a benchmark reaction, I'd probably keep the ball the way it is. But since I'm looking for something more angular, I'll add the motion hole. As you watch the third, trace your flare on the bowling ball and ensure that the flare does not intersect with the piece of tape. If it does,
사실 국내에서 그 motion hole을 뚫어서 플레이하는 사람은 아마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냥 간단하게, 뭐 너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요 그립 라인에 CG가 뭐 1인치 반에서 2인치 사이 조금 넘어가면 밸런스 홀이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motion hole은 지금 보시다시피 없잖아요.
자, 보세요. 홀이 하나 있기는 있어요. 자, 여기 있죠. 이 위치가 motion hole이라는 거에서의 위치인데 좌, 우쪽엔 없습니다. 돌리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립을 했을 때 아마 그 손가락 중심을 뭐 장심이라 그럴 건데 그 장심에 딱 홀이 오게 되는 그런 밸런스 홀입니다. 근데 요곳에 충족 조건이, 이거를 뚫을 수 있는 충족 조건이 하나 있는데 엄지 중심하고요, 핀하고요, 쭉 이어서 핀을 지나서요, 딱 여기가 이제 보시면 아까 제가 여기 6인치까지 그었고 여기 지금 1, 2, 3, 4인치잖아요. 4인치, 그럼 10인치. 딱 요 10인치 되는 지점에 track flare라고 하죠. 우리 기름띠가 생기잖아요. 요 기름띠들이 막 계속 생길 건데 아무튼 그 띠가 이 10인치 지점에 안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투구를 해서 내가 여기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그거를 아셔야지 표시를 하고 안 지나가는 그런 분들은 뚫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할 거는 밸런스홀 사이즈 규정이 있어요. 밸런스홀의 제일 큰 사이즈는 1과 4분의 1이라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1과 4분의 1 사이즈는 어떤 거냐 하면 그 사이즈가 요 thumb slug, 엄지 thumb slug 사이즈, 요 사이즈, 요 이제 제일 많이 쓰는 사이즈인데 남자들이 뭐 1과 8분의 1도 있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큰 거는 1과 8분의 3이라는 사이즈도 있는데 1과 4분의 1, 요 엄지 팩 사이즈예요. 근데 제가 또 한 가지 좀 재밌게 해본 거는 이번에는 제가 이게 사실 1과 4분의 1이 제일 큰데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제 1과 4분의 1 클수록 효과가 굉장히 극대화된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가이드라인에는 처음에는 좀 작은 드릴로 해서 점점 점점 키워봐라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하기가 귀찮아서 그냥 IT 엄지를 여기다가 시공을 했어요. 요렇게 IT 엄지, 이렇게 IT 엄지를 여기다 시공을 했어요. 요 1과 4분의 1, 요 사이즈죠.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는 요 사이즈. 근데 이제 1과 4분의 1 드릴로 뚫어서 깊이를 재서 IT를 해서 넣었다 뺐다 넣고, 요걸 넣고 투구하는 거하고 요걸 빼고 투구하는 것하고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번 호에 좀 주의 깊게 봐주시고 2020년 8월이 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해봐야 될, 제 생각으로 꼭 해봐야 될 모션홀 한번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